삼성 라이온즈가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결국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끝판왕 오승환과 시즌 내내 팀의 마운드를 이끌어온 외국인 에이스 코너 시볼드가 플레이오프 엔트리에서 제외되면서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박진만 감독은 두 선수의 상태가 아직 완벽하지 않다는 판단 아래 과감한 결정을 내렸지만 이는 플레이오프를 앞둔 삼성이 마운드에서 큰 타격을 입게 됐음을 의미하고 있죠. 설상가상으로 두 선수의 한국 시리즈 출전마저 미지수로 남으면서 팬들의 분노 역시 극에 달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이번 포스트 시즌에서 큰 기대를 걸었던 두 투수가 엔트리에서 빠지면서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됐습니다. 코너 시볼드는 시즌 내내 11승 6패, 평균 자책점 3.43을 기록하며 팀의 선발진을 이끌었던 핵심 선수였는데요. 그러나 지난 9월 한화 이글스전에서 오른쪽 견갑골 통증을 호소하며 마운드를 떠난 이후 회복 속도가 더딘 상태로 알려졌죠. 팀 내에서는 그의 몸 상태가 불안정하다는 판단을 내렸고 결국 플레이오프에서는 그를 출전시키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박진만 감독은 코너의 상태에 대해 코너가 통증을 여전히 느끼고 있다. 상태가 완벽하지 않아 엔트리에 포함시키지 못하게 됐다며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게 된다면 그때 다시 구위를 점검할 계획이지만 현재로서는 출전이 쉽지 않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플레이오프에서 삼성이 에이스 역할을 맡을 외국인 투수 없이 선발 로테이션을 짜야 한다는 뜻이었죠. 오승환 역시 플레이오프 엔트리에서 제외됐는데요. 이번 시즌 전반기까지 24세이브를 기록하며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하던 오승환은 후반기 들어 구위가 급격히 떨어지며 7.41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는 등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후반기에는 결국 2군으로 내려가 재정비했지만 아직 구위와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다는 판단이 내려졌죠. 박진만 감독은 이에 대해 오승환이 퓨처스리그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구위가 전성기만큼 올라오지 않았다며 그의 엔트리 제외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오승환은 지난 9월 22일 대구 키움 히어로즈전에서 0.2이닝 4피안타, 1피홈런, 1볼넷, 1탈3진, 6실점을 기록했고 23일 광주 기아타이거즈전에 앞서 엔트리에서 말소된 바 있는데요. 구위 저하가 뚜렷했던 오승환은 2군에서 회복에 전념했고 최근 퓨처스리그 두 경기에 등판해 2이닝, 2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플레이오프 엔트리 합류를 노렸었죠. 구속도 145km가 찍혔으나 삼성은 오승환이 완벽하게 구위를 회복하지 못했다는 판단을 내렸고 결국 플레이오프 엔트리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결국 경험만으로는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지 못하게 됐는데요. 오승환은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마무리 투수로 미국과 일본 진출로 자리를 비웠던 시간을 제외하더라도 KBO 리그에서만 14시즌을 뛰며 726경기 794.2이닝 44승 33패 19홀드 427세이브의 성적을 거뒀죠. 포스트 시즌에서도 29경기 42이닝 2승 1패 13세이브 평균 자책점 1.72를 기록했지만 삼성은 결국 오승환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두 선수의 엔트리 제외 결정에 삼성 팬들은 크게 실망하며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코너와 오승환이 빠진 상황에서 삼성이 과연 플레이오프에서 얼마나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가 쏟아지고 있죠. 팬들은 에이스도 없고 베테랑 마무리도 빠진 상황에서 무슨 수로 이기냐며 절망적인 반응을 나타냈고, 특히 코너 시볼드의 부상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즌 내내 고생한 선수인데 막판에 이렇게 아프다니 왜 항상 중요한 순간에 이러냐며 좌절감을 표하는 팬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코너가 없으면 사실상 시즌은 끝난 거나 마찬가지다. 희망 고문은 그만. 이 정도면 한국 시리즈 진출은 기적이라는 반응까지 나오는 등 팬들의 실망감은 상당한 상황인데요. 오승환에 대해서도 오승환의 마지막 가을 야구를 이렇게 끝내는 게 말이 되냐, 그래도 오승환인데 그의 경험이 절실한 순간 아닌가라는 의견이 분분한 모습이죠. 한편 일부 팬들은 결국 냉정하게 판단한 결과일 것이다. 지금의 상태로는 팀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다며 박진만 감독의 결정을 지지하는 반응도 있습니다. 코너와 오승환이 빠진 삼성은 선발진의 재편을 피할 수 없게 됐는데요. 박진만 감독은 선발 투수진을 원태인과 데니 레예스에게 맡길 계획이라고 밝혔죠. 원태인은 LG 트윈스와 KT 위즈를 상대로 각각 11이닝과 24.1이닝을 던지며 준수한 성적을 남긴 바 있으며, 레예스는 KT전에서 1승 평균 자책점 1.82로 강한 모습을 보여줘 삼성의 선발 마운드를 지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발진의 부재로 인해 삼성은 타선의 힘에 더욱 의지해야 할 처지인데요. 박진만 감독은 코너가 빠지면서 방망이로 승부해야 한다. 타격감을 끌어올려야 한다고 강조했죠. 특히 구자욱, 르윈, 디아즈, 강민호 등 중심 타자들의 역할이 중요해진 상황에서 타선의 집중력이 이번 플레이오프에서 삼성이 살아남을 수 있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전망입니다. 박진만 감독은 이어서 플레이오프에서 어떤 팀을 만나는지에 따라 선발 순서는 변동이 생길 수 있다.
계획으로는 1차전 선발 투수가 4차전에 들어가고 2차전 선발이 5차전에 투입된다는 큰 그림만 그리고 있다. 세부적인 건 어떤 팀이 올라오느냐에 따라 순서가 달라질 수 있다. 선수들의 몸 상태, 상대 전적을 보고 정하겠다고 덧붙였는데요. 1, 2선발의 뒤를 받칠 3선발은 아직 정하지 못한 상황이죠. 박진만 감독은 왼손 투수 이승현과 오른손 투수 황동재를 두고 고민하고 있는데요. 그는 3선발도 LG냐 KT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지금은 이승현과 황동재를 생각 중이다. 이승현도 퓨처스리그 경기를 뛰고 지금 1군 선수단에서 훈련 중이다. 황동재도 계속 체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삼성 팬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뜨겁고 다양한 상황인데요. 일부 팬들은 이번 엔트리 발표 이후 삼성이 공격력에 집중해야 한다는 데 동의하며 타자들이 경기 흐름을 좌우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죠. 또한 젊은 투수들의 역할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 젊은 투수들이 책임감 있게 던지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우리 팀의 새로운 얼굴들이 이번 가을 야구에서 빛날 거라고 믿는다라는 긍정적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은 코너와 오승환 없이 플레이오프에 나서게 되었는데요. 만약 삼성이 플레이오프에서 승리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더라도 두 선수가 그때 출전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이죠. 박진만 감독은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면 두 선수의 몸 상태를 다시 점검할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이들이 과연 구위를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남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번 포스트 시즌은 삼성의 투수진과 타선이 얼마나 유기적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 성패가 갈릴 전망인데요. 팬들의 기대가 무너진 상황에서 삼성이 과연 예상을 뒤엎는 활약을 펼칠 수 있을지 아니면 중심 투수들의 부상과 구위 저하로 인한 난항 속에 또 다른 고비를 맞이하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